여러분 안녕하세요. 말씀pt 스티브 형제입니다. 말씀을 사모함으로 암송하고 선포만 했는데 벌써 구독자 1만 명을 앞두고 있다니 진짜 믿기지가 않습니다. 크리스천 연애 같은 핫한 주제나 신앙생활에 있어 궁금증을 다루는 채널도 아니고 따분하게 말씀만 <laughs> 따분하게 말씀만 암송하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신다는 사실이 정말 하나님의 favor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전 세계 곳곳에서 말씀을 사모하시는 사역자, 선교사, 초교파 성도님들과 함께 주님을 예배하고 사랑할 수 있어 너무 기쁘고 정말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데살로니가 3장 1절의 고백처럼 말씀이 우리 가운데 속히 퍼져나가 그 말씀이 영화롭게 되는 그러한 채널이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일하실 것이고 하나님만 영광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감사의 마음을 전할 수 있을지 고민하다가 구독자분들을 직접 모시고 가벼운 토크쇼 형식의 컨퍼런스를 진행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11월 26일 토요일 오후 2시 자이넵스 바이블리 타운홀에서 진행될 예정이고요. 구독자분 누구나 무료로 참가하실 수 있습니다. 단 선착순 66명입니다. 영상 하단에 설명란과 댓글에 있는 신청 링크로 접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한 다과가 준비될 예정이고 편안한 진행을 위해 촬영은 따로 하지 않을 예정이니 양해 부탁드릴게요. 현장 토크쇼에서 다양한 주제를 다룰 텐데요. 설명란과 댓글을 통해 확인해 주세요. 벌써부터 너무 너무 기대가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PT를 구독해 주시는 모든 시청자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샬롬.